광이 죽었었는데 광이 살아났죠? 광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안 한 거랑 완전 달라요. 얘 자체가 진짜 깐달걀 같이 생겼죠? 엄청 광나요. 정말 꾸덕한 연고 같은 제형이에요. 명불허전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샨토끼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너무 건조하잖아요? 특히 저 같은 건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베이스하기 진짜 힘드실 것 같은데요. 시간 더 오래 걸리죠, 평소보다. 이 버석버석한 베이스를 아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화잘먹템. 요즘 제가 없으면 정말 베이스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아이템들 같이 촉촉해지러 가시죠. 까총! 첫 번째는요, 바로 요겁니다. 일명 깐달걀 베이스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 오 년 전부터 추천을 드렸던 원조 깐달걀템, 오랜만에 다시 쓰고 있는데 역시나 명불허전이다. 에이. 얘 자체가 진짜 깐달걀 같이 생겼죠? 발리는 게 진짜 샤샤샤샤 스무스하게 발리고 싹 펴바르고 나면 이렇게 광이 돌면서 수분감은 남아있는데 실키하면서 살짝 프라이머를 바른 것 같은, 겉에 이렇게 한 겹 수분 코팅막을 씌운 것처럼 뽀용하게 되거든요. 마무리감이 실키하다? 그거의 정석이에요. 그래서 얘는 나는 건성 피부야. 근데 촉촉도 했으면 좋겠고 마무리감이 살짝 요철 같은 것도 눌러줬으면 좋겠어. 그런 베이스가 바로 요겁니다. 자, 다음 아이템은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오늘도 바른 살짝 쌩얼 느낌 글로우 베이스입니다. 약간 톤업도 되면서 색상도 보정이 되는 그런 베이스입니다. 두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저는 바닐라 베이지 컬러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주르르 흐르는 굉장히 촉촉한 제형이고요. 약간 이렇게 톤업 기능이 있어서 보정이 되면서도 굉장히 촉촉한 베이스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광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펴바르면 이 정도 광 느낌. 수분 베이스 플러스 살짝 비비크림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조금 더 커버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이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까셔도 되는데 저는 얘를 그냥 단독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걸 싹 발리면 진짜 발림성도 너무 좋거든요. 싹 발라주고 컨실러만 싹 해주면은 진짜 메이크업을 되게 했나? 어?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한 그런 굉장히 예쁜 베이스가 완성이 되거든요. 요즘같이 건조할 때는 웬만한 파데가 잘 안 먹을 때가 있어요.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근데 얘는 너무 잘 먹더라고요. 다음 아이템도 또 진짜 핫한 템 나왔습니다. 물광 미스트인데요. 제가 전에 찍었던 화잘먹템 영상에서 정샘물의 물크림을 제가 추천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의 미스트 버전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한번 뿌려보면 음, 이 안개 분사 어쩔 거. 살짝 광이 죽었었는데 광이 살아났죠? 음. 이렇게 화장한 위에도 전 정말 잘 뿌려요. 살짝 떠있는 부분도 이렇게 뿌려주면은 막 이렇게 잠재워진다고 해야 되나? 오늘도 메이크업 하기 전에 요거 샥 뿌렸거든요. 기초 스킨 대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이거.
자, 다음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 얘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프라이머는 사용하고 싶은데 무거운 제형 너무 싫어. 뭔가 데일리로 훅훅 쓰기 좋은 아이템을 필요로 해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얘는 요 안에 이렇게 파란 수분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는 딱 우리가 생각하는 수분 에센스 타입이에요. 이렇게 주르륵 흘러내리면서 살짝 점성이 있죠. 진짜 진짜 촉촉해요 얘는. 근데 여기 알갱이가 아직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잘 이렇게 남지 않도록 잘 비벼줘야 돼요. 뭔가 굉장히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정말 정말 촉촉한데 이 촉촉한 상태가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시원하고. 그래서 저는 이거 약간 얼굴에 열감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잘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매끈매끈하게 되거든요. 엄청 광나요. 이 상태에서 바로 타타타닥 베이스를 해주면 굉장히 쏙 먹습니다. 특히 이제 저 같은 건성분들도 좋아하실 거지만 지성분들, 끈적이는 거 싫다 하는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프라이머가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바로 요건데요. 정말 이미 너무너무 유명한 에잇 아워 크림인데 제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샀어요. 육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새로 요즘에 구매를 해서 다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구매할 때는 미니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정말 바세린처럼 꾸덕한 연고 같은 제형이에요. 이 정도 꿀처럼 늘어나는 느낌? 향기도 그렇고 진짜 바세린 플러스 연고 같은 그런 향기도 나거든요. 요 정도 엄청난 광이죠. 정말 쫀쫀한 광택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파운데이션 같은데 이거를 같이 섞어서 썼었는데 그럼 좀 너무 끈적거리더라고요. 얘를 진짜 콩알만큼 짜가지고 이걸 이렇게 진짜 손에 요만큼만 묻히는 겁니다. 정말 정말 건성인 부분, 특히 전 눈가, 요즘에 이제 나이 먹다 보니까 눈가 주름 신경 쓰이잖아요. 그다음에 코, 코 주변 이렇게 잘 일어나잖아요. 입가 이런 데 싹 발라주세요. 그리고 베이스를 하면 안 한 거랑 완전 달라요. 요즘같이 겨울 때는 밖에 나가면은 눈가 얇은 사람들은 여기 차각차각 주름이 이렇게 까치발 돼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걸 하고 하면은 정말 많이 줄어듭니다. 이 요만큼 용량으로도 일 년 써요, 일 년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정말 필살기로 <laughs> 건조할 때 쓰고 있는 그런 확 잘 먹템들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는데 아침 베이스 하는 시간 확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깡초!